안녕.
안녕.
자기소개해주세요.
어? 이런 건 없었잖아. 친구입니다.
<laughs> 누구부터 할래?
너부터 해.
그럼 저부터.
어, 키링 예쁘다.
아, 이거 키링, 저 원래 키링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 친구가 학교 축제에서 마켓 할 때 그냥 예의상 사천 원 주고 산 랜덤 키링입니다. 마음에 드는 게 뽑혀서 아주 아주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고요. 이 가방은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거예요. 좀 가격대가 좀 있거든요. 보부상 가방으로 유명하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 앞쪽에는 꼬리빗이 있어요. 아까 잃어버린 줄 알았던 꼬리빗 있고요. 첫 번째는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거 작은 숙모한테 선물을 받아가지고 쓰기 시작했는데 이게 절대 안 녹아, 얼음이. 너 알지?
알지, 알지.
음료 냅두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오히려 더 얼어. 그 정도로 진짜 잘 안 녹고 저처럼 음식 먹는 거 느리신 분들한테는 데일리템으로 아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름템부터 소개할게요. 지금 여름이니까.
<laughs> 귀엽다.
학교 행사에서 무대 올라가서 춤추고 받은 선풍기예요. 야, 요즘 게 진짜 좋은 게 뭔지 알아? 이게 냉방 모드를 하면 이게 더 시원하게 돼. 작은 게 맵다고 진짜 좋아. 요즘 진짜 잘 들고 다녀. 그리고 다음은 요즘 이 뜨거운 더운 여름날 이게 없었다면 내가 삼십 호가 되지 않았을까? 왜냐면 선크림도 난 안 바르거든?
삼십 호.
어, 삼십 호가 되지 않았을까 얼굴이. 집 앞에만 나가도 제가 들고 가는 게 양산이야.
맞아. 아, 왜 펴?
이게 <laughs> 이게 할머니 같다고 아줌마 같다고 되게 욕을 많이 하는데 근데 막상 이걸 이렇게 밖에서 쓰잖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은근슬쩍 머리를 막 집어넣어. 양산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아, 이거는 원래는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오늘은 들고 왔어.
카메라?
장비.
어, 근데 파우치는 어디서 샀지?
모르는데?
파우치가 좀 귀엽다.
그래? 아니, 너 사이즈. 아, 이거 파우치는 그냥 집에서 굴러다니던 이렇게 마이크랑 이렇게 케이블이랑 카메라랑 카메라 배터리 해서 이렇게 들고 다녀요. 아, 그리고 오늘 생일이잖아요, 님이.
뭐야? 어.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까 깜빡했어. 그러니까 지금 쓰시고요. 집 갈 때 나 줘야 돼. 왜냐면 내가 내년에 또 써야 되거든. <laughs> 이거는 좀 많이 설명을 했어가지고 없으면 나 길 가다 편의점에서도 사.
그 정도야?
어.
요즘 안 먹어.
아, 넌 요즘 안 먹겠지.
왜?
맨날 내 것만 뺏어 먹었으니까.
아,
지갑. 제가 또 핑크충이어가지고 내 생일 선물로 받아서 쓰고 있어요. 안에는 이렇게 꼬리빗이랑, 꼬리빗 근데 한 세 개씩 들고 다녀.
또 있어. 잃어버리.
왜냐면 어 분명 꼭 집에서 세 개를 들고 나와 아침에. 집 가면 하나야. 이유는 나도 모르겠어. 보조 배터리. 아, 나 이 보조 배터리 진짜 추천해.
왜?
이게 용량이 진짜 크거든? 이게 여행 가서도 콘센트 없이도 그냥 다닐 수 있어. 일 박 이 일 정도면. 이 이만이야.
오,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한데 이왕 주고 살 거 그냥 좀 돈 조금 더 주고 더 좋은 걸 사자 이런 마인드를 가진 나로서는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 이거. 이만이면 원래 벽돌이잖아. 완전 무게도. 들어봐. 이 정도면 가벼운 거야.
오, 나쁘지 않네.
여러 색깔이 있는데 그중에서 저는 핑크.
오늘 좀 덜한데, 핑크?
원래 이 양산도 핑크로 가져오려 했거든?
어, 얘도, 얘도 베이지고.
근데 너가 욕할까 봐. 이것도 원래 핑크 선풍기가 집에 있거든? 얘 너 욕할까 봐.
익숙해?
익숙해? 소개해주세요.
이제 이거는 배고픈데 밥 먹기는 애매하고
음, 맞아. 여러분들 건강이 요즘은 최고잖아요. 백 세 시대니까. <laughs> 요즘 굳이 뭐 초콜릿을 먹지 않더라도 좀 건강하게. 다음은 네, 너가 대신해볼래?
파우치인데요. 많이, 다들 많이 보셔서 익숙하실 것 같은데 파우치 정보는 중학교 때인가 사가지고
어, 너 어떻게 알았어? 너 어떻게 알았어?
맨날 뭐 하니까 <laughs> 열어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은 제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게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소개해볼게요.
너 왜 이렇게 잘해? 네, 이 쿠션은 제가 공구로 샀거든요. 라에스테 건데 이것도 좀 가격대가 있어. 다른 쿠션에 비해는. 내가 원래 쿠션 엄청 유목민이었다가 공구템으로 한번 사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어, 세미 매트하면서도 촉촉하면서도 광이 나면서도 커버력이 괜찮으면서도 약간 육각형 쿠션.
정착템이야?
뭐 하나가 약간 뒤지지 않는.
뒤.
어, 뭐 하나 뒤처지지 않는 약간 그런 쿠션이어가지고 리필 쟁여놨어 진짜 이거. 아빠 돈으로. 그 정도로 아주 추천드리는 쿠션이에요. 이거 뷰티템은 찐 애정템으로만 몇 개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이거! 이거 사실 내가 원래 안 들고 다니는데 추천하고 싶어서 가져온 거야. 어.
스킨푸드 감자 패드?
어. 야, 이거 진짜 좋아.
난 엄마 트러블 올라오는 느낌?
왜?
진정?
그냥 화장이 잘 먹어.
아, 화장 전에.
베이스를 깔기 전에 피부의 온도가 낮으면 화장 잘 먹잖아. 그래서 나는 거의 아침, 저녁으로 자주 해주는데.
근데 이건 진짜 사바사 심한 것 같아.
어, 저... 어. 아, 그래? 어쨌든 저는 이걸 정말 추천드려요. 이거는 그 휴대용이긴 한데 나 이번에 진짜 쟁였어. 또 여러 가지 라인 있으니까 맞는 걸로 이렇게 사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추천템 이거.
음. <laughs>
이거는 이제 롬앤 틴트거든요. 얘가 웜 톤이고 제가 쿨 톤인데 말하지 않고 샀지만 찌찌뽕으로 통한. 근데 이거 색깔 진짜 예뻐. 나 이것도 정착했어. 나 원래 틴트 유목민이었던 거 알지? 알지 너 나 틴트 유목민이었던 거. 여름에도 쓰기 색깔이 되게 좋다. 근데 맛은 좀 없더라.
치킨을 왜 먹니?
그리고 다음 추천템은 어, 이 시리즈 진짜 추천드려요.
다이소?
다이소 거거든요. 한때 다이소 화장품이 거의 올리브영급으로 지금 미쳤잖아. 다이소가 폼이. 다 좋아. 나 이거 다 재구매하려고. 이게 한 삼천 원, 삼천 원, 이천 원인지 삼천 원인지.
<gasps>
어, 다 썼죠? 아, 이거 사야 돼. 안 나와.
아이라인?
어, 아이라이너인데 이것도 다 썼죠?
이건 어디다 쓰냐?
얘도 안 나와.
애교살?
어.
나 이거 쓰는데. 뒤트임용.
나 그런 건 할 줄 모르고. 굳이 비싼 화장품을 쓸 이유가. 어쨌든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게 향수거든? 근데 이거 향 맡아볼래? 내 최애 향수. 맨날 내가 뿌리는 건데. 그치? 나랑 잘 어울리지 않니? 디올 거라 가격대가 있지만 원래 향수가 비싸면은 그 지속력도 좋고 그치?
그렇지 않을까?
어쨌든 이 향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거, 이거 진짜 내 뷰티템. 이거 진짜 찐템.
립펜슬?
어, 입술이 보시다시피 조금 옹졸한 편인데 이거의 콤플렉스를 약간 구출해준 그런 템이야 이게. 입술이 좀 커질 수 있는 자연스럽게.
맨날 맨날 쓰지.
네, 이거 한 세 개째인가 네 개째 쓰고 있는 템이야. 그리고 아 마지막 마지막 뷰티 추천템 더샘 컨실러. 아니 원래 더샘이 그 컨실러로 유명한 거 알지? 커버력으로 원래 유명하잖아요. 다 썼어.
아니, 컨실러 다이소 것도 좋아.
아 진짜? 이것도 한 두 통째 쓰는 중에 또 살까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놨거든? 다이소 거를 한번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팟이에요. 야, 요즘 귀가 심심하면 못 살아. 너 나 알지? 흥에 살고 흥에 죽는 여자인 거. 시도 때도 없이 귀를 틀어박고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이거 동생이 사준 건데, 그치, 이거 동생이 케이스까지 사준 거니까 너무 찐따 같다고 욕을 하는 친구들한테 특히 현아 같은 애들이 찐따 같다고 욕을 하거든.
양아이가 사줬는데, 어.
그리고 이거는 서브폰. 그조 호소인이 된 사람으로서 당근한 서브폰을 아주 야무지게 잘 쓰고 있습니다. 끝인데? 아, 내가 이 가방을 진짜 고민을 했어. 살지 말지. 왜냐면 가격대가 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일단 첫 번째, 이 카드 수납이 가능하다. 내가 가방에 하도 짐이 많은데 막 지갑을 막 찾아서 꺼내기가 힘들잖아. 근데 얘는 이렇게 버스 카드 이렇게 넣고 다니면 되니까 이제 편하게 쓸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랬고, 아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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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어. 이게 안에 이게 이게 텀블러 원래 셀 수가 있잖아. 근데 이게 진짜 좋더라고. 이거보다 작은 텀블러 쓸 땐 나 여기다 꽂거든? 넣을 수가 없잖아. 이 손잡이 때문에 이게 너무 커서. 그 양산을 넣어가지고 다녀.
오, 괜찮네. 오.
보부상 가방 특이 일단 가벼워야 돼. 크지만 어 크지만 가벼워야 돼.
많이 넣어야 되니까.
만져봐.
맞아?
어. 그치?
오, 어렵네.
그래서 어쨌든 이 가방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소개해주세요.
가방 궁금해 하실까? <laughs> 닉앤니콜이라는 브랜드에서 샀고요.
어, 어디 건데요? 야, 근데 너 만날 때마다 치링치링한 게 바뀌는 것 같다?
사실 오늘 달았어. 가방에 어울린, 내가 사실 내가 아끼느라 못 단 건데 생일이니까.
주작이신가요? 아,
어. 귀엽지요.
네, 얼른 안에 소개해주세요.
<laughs> 네, 여름 필수템 테라리. 넘어갈게요. 사천 원? 사천 친구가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조금 미리 줘가지고 너무 잘 쓰고 다녔다.
네, 알았어요. 그치, 너 원래 귀찮아서 안 들고 다닐 법도 한데 되게 잘 들고 다니더라?
어, 맞아, 맞아. 귀찮아서 안 쓰다가 한번 써보니까 끊을 수가 없다.
아니요? 어, 마약 같은 존재이시구나.
음, 음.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고요.
네.
<laughs> 지갑 자주. <laughs> 이거는 아마 스무 살 생일인가? 이거랑 같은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줬다.
죽어도 나라고는 얘기 안 해주네. <laughs>
그다음에 아, 보조 배터리. 이거는 만.
용량이 몇이야?
비슷하지?
근데 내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내, 내게 진짜 가볍게 나온 거야, 그게.
응. 이거는 그래도 맥세이프가 돼서 편한 거 잘 쓰고 있고. 아, 요거는 꼬질하긴 한데 아, 이거 칩이고요.
무슨 캐릭터야? 도토리야? 아니, 그 다람쥐야? 감자칩?
요거는, 요거는 현금 지갑.
아.
현금이 몇천 원 들어있고요. 뽑기.
아니, 너 뭐 혼자 일본 다, 아, 뽑기 하려고 그게 들고 다녀, 맨날?
어, 뽑기나 붕어빵이나 저도 <laughs> 유난스럽게 서브폰. 사실 이거는 뭐 당근한 건 아니고 전, 어, 전에 쓰던 폰.
전에 쓰던 폰 아니야?
사진이 잘 나와요.
근데 나 그거 갖고 싶어.
예, 초점이 안 잡혔고요. <laughs>
뭐. <laughs> 현실, 현실.
이제 알바를 가야 되기 때문에 베라 유니폼이고요. <laughs> 파우치.
너 키티 좋아하나 봐.
너 키티 좋아해?
그래? 거기서 그 여름 찐템만 몇 개 소개해주세요.
여름 찐템 쿠션을 새로 바꿨는데 유튜브에서 보고 산 것 같은데
근데 너 옛날에 바르던 피부 표현보다는 좀 예쁜 것 같아, 너한테.
훨씬 커버력이 있긴 해. 어.
어.
퍼프가 아주 부들부들하고 쿠션 추천하고요. 이거! 이거 진짜 미쳤어요, 미쳤어.
뭔데?
화장 전에 이걸 바르면 블러 처리한 느낌? 그게 눈에도 보여.
아, 진짜? 아, 그래?
하나 줘?
어, 있어?
어, 일단 아, 근데 줬는데 네가 안 쓰면 아깝잖아.
줄 수 있잖아, 하나쯤은. 아, 써지.
아, 써지?
<laughs>
아, 이 틴트. 요거는 사실 제형이 마음에 들어요.
어, 맞아.
그래서
매트하지도 않고, 너무 촉촉하지도 않고.
같은 색은 모르겠는데 이건 또 살 것 같아. 이 라인은.
음,
그리고 이거, <laughs> 이것도 캔메이크 하이라이터인데 광이 미쳐버렸다.
음, 네.
끝인데요.
끝. 안녕.